자연의 모든 과정은 질서를 따른다. 당신은 가장 중요한 요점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무한지성이라 부른다. 들판이 아닌 고속도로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 당신의 잠재의식에 주입시킨다. 갑을 이기는 을은 항상 존재한다. 이렇게 훌륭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숙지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보라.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아마 놀라게 될 것이다. 성공하기 딱 좋은 시간, 부자의언어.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자신이 원하는 부와 성공을 누리고 싶어하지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마지막까지 도달한다는 말이다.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과연 무엇이 그들의 열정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게 만드는 것인가? 대체 그들은 똑같은 일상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 것인가? 당신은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역사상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성공 철학의 선구자 나폴레온 힐은 말한다. 기회의 부족이란 터무니없는 말이다. 가장 귀중한 천연자원은 광물 자원도 아름다운 숲도 아니다. 부족한 것은 상상력일 뿐이다. 교육 수준이 다양한 사람들이 전 세계인들에게 더 나은 삶을 만들어줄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마음가짐과 상상력이야말로 그 나라의 가장 귀중한 자원인 것이다. 진정한 부는 무형의 힘, 즉 생각이다. 아직도 성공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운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가장 중요한 요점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경기가 좋든 나쁘든 매년 수많은 부자들이 새롭게 등장한다. 성공할 기회가 없다며 하소연하는 사람들은 책임을 지기 싫거나 상상력을 발휘할 마음이 없는 데 대해 변명하는 자들일 뿐이다. 유용한 상품과 훌륭한 서비스는 지금도 여전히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이를 필요로 하는 영역은 매일 새로 생겨나고 있다. 다른 이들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열망에 집요하리만치 몰두하다 보면 자신이 하는 일의 가치를 인정받아 제 갈 길을 찾을 수 있다. 자신의 쓸모를 증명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으면 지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노력해왔든지에 상관없이 성공은 요원해질 것이다. 반드시 명확한 목표가 필요하다. 자신이 뭘 원하는지도 모르면서 성공할 수는 없지 않은가. 기업의 성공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성취 역시 다른 이들과의 관계의 기반이 되는 철학에 부합한다. 추구하는 바를 얻는 대가로 유용한 가치를 제공하겠다는 의지를 밀고 나간다면 보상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주어지기 마련이다. 기회가 저절로 굴러들어왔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대개 다시 그 기회를 차버리기 마련이다. 어떻게 해서든 부를 유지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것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이다. 성공의 결과로 따라오는 부는 그것을 일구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운다는데 그 가치가 있다. 성공이란 엄청난 책임을 기꺼이 떠안으면서도 변함없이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할 때만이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워야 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만한 노력을 들이고 싶어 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이 재산을 많이 모은 다음 사람들에게 당신이 한 노력과 똑같은 노력을 한다는 조건으로 그 재산을 주겠다고 한다면 대부분은 그 재산을 포기할 것이다.
모든 성공에는 본인 스스로의 엄청난 노력이 뒤따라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정도의 노력을 쏟아붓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 이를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쉽사리 만족하는 사람들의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당신에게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다. 당신만큼이나 목표를 위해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을 곁에 둬야 한다. 현재의 지위와 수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스스로 마음속에 정한 한계 때문이다. 당신 스스로도 그 한계를 넘어서야 하며 주변에도 이를 같이 할 사람을 둬야 한다. 당신은 자신의 실행력을 믿는가? 믿음이란 보편적인 힘을 인식하고 그 존재를 확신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한다. 당신은 이러한 믿음을 단순히 갖는데 그치지 말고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믿음은 곧 마음의 상태이다. 지속적인 성공을 성취하는데 도움이 되는 믿음은 능동적인 효과를 불러온다. 능동적인 자기 자신을 세계의 생명력과 연결시키는 과정, 이것을 무한지성이라 부른다. 숭고한 존재에 대한 긍정적이고 확고한 믿음 없이 능동적으로 실행하는 믿음을 갖기란 불가능하다. 믿음은 관찰과 실험, 느낌이나 기도, 그리고 명상 등으로 얻을 수 있다. 무엇보다 무한지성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외부 세계는 물론 자신의 내면을 탐색해야 한다. 자연의 모든 과정은 질서를 따른다. 태양이 오늘은 동쪽에서 떴다가 내일은 서쪽에서 뜨는 일은 없다. 자연의 법칙은 영원불변하게 지속되며 어디서나 존재한다. 그처럼 지속적으로 법칙이 유지되는 것은 지적 설계와 명확한 목표, 무한지성에 대한 충분한 증거가 있음을 분명히 나타낸다. 사도 바울에게 조용히 작게 속삭였던 내면의 목소리는 기독교의 모습과 그 방향을 바꾸어 놓았다. 또한 간디를 이끌었던 영적 신념은 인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회와 경제적 변화 방식에 영향을 주었다. 근본 사상과 개념을 발견하고 이를 수용해 널리 전파하는 인간 정신의 능력은 무한지성과 긍정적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인류의 능력을 다시금 명확하게 말해준다. 당신도 이러한 관계들 속으로 들어가 당신 삶의 목적에 맞게 조율하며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실행하는 믿음을 통해 모든 것이 성취 가능해진다. 믿음은 무한지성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훈련함으로써 길러지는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기억하자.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믿든지 당신은 해낼 수 있다. 그러니 스스로 정한 한계와 제약으로 인해 무한지성의 흐름을 막는 일은 없어야 한다. 프리즘을 통과하는 햇빛이 여러 색깔의 빛으로 나누어지듯이 마음을 통과하는 무한지성 또한 다양한 형태로 나누어진다. 성공할 수 없다는 생각, 스스로 가치 없다는 생각, 이러한 생각들은 마음의 프리즘에서 결함으로 작용함으로써 무한지성의 힘을 왜곡시키고 흩어지게 만든다. 불신을 통해 무한지성의 힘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그 혜택을 절대 경험할 수 없을 것이다. 단순히 믿음이 있다고 되뇌면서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믿음이란 시간을 들여 키워가야 하는 마음의 상태이기 때문이다. 결핍, 가난, 두려움, 질병과 부조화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마음에서 몰아내라. 그리고 세 가지 단계를 실행하여 믿음을 조금씩 쌓아가 본다.
첫째, 목표 달성을 위해 명확한 열망을 표현하고 이를 하나 이상의 기본적인 인간의 동기와 관련 지어라. 둘째, 그러한 열망을 이루기 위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라. 셋째, 수립한 계획을 실행하는 일에 모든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여라. 무한지성에 대한 믿음을 실천할수록 마음은 그것이 가진 힘을 향해 활짝 열리게 될 것이다. 어떠한 문제나 질문과 맞닥뜨렸을 때 단련된 믿음은 무엇이든 행동으로 옮기게 할 수 있다. 믿음을 실천함으로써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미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할 것이라 믿도록 길들여진 상태이다. 이렇게 훌륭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계획이 생각대로 풀리지 않았다면 이 절차를 계속 반복하라. 실행하는 믿음이란 바로 이런 것을 말한다. 당신의 능력을 총동원해서 자본을 확보해야 한다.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당신이 갖지 못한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가 아닌 이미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기도를 빼먹지 않는다면 당신은 훨씬 더 빨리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볍씨 하나를 심으면 몇 알을 생산할 수 있는지 아는가? 평균적으로 이백 알이 훨씬 넘는 생산량을 가져온다. 밀농사를 짓는 농부가 밀알 하나를 심을 때마다 똑같은 한 알의 밀알만 수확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농부의 노력은 시간을 낭비하는 셈이다. 그러나 잘 자란 밀의 줄기와 다발에는 수많은 밀알이 달려있다. 농사 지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든 농부는 자신이 심은 것보다 몇 배는 더 많은 밀알을 수확할 수 있다. 농부가 마지 못해서 혹은 싫은 티를 팍팍 내면서 씨를 뿌린다면 분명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이는 농부가 비옥한 들판이 아닌 고속도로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 자신의 이득을 챙기는 데만 골몰해 눈을 번득하며 일한다면 돌아오는 것은 눈을 찔리는 일 말고는 없을 것이다. 당신이 얼마를 받고 일하든 얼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든 그 가치 이상의 것을 시현해보라. 당신이 제공하는 특별한 서비스의 양과 질은 몇 배로 커져 당신에게 고스란히 돌아올 것이다. 밀 하나를 심어 수많은 밀알을 수확하게 되는 수확 채증의 법칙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어긋남이 없다. 이 법칙에 따라 이익을 보려면 언제나 최선의 태도로 할 수 있는 최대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 즉각적인 보상을 받을 수 없을 것 같다 하더라도 이와 관계없이 최선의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 정직과 성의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정직하지 못하고 게으른 사람들은 해야 하는 것보다 적게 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더 많은 이익을 얻게 되길 바란다. 받는 돈은 많길 바라면서 정작 자신이 제공하는 서비스의 질과 양은 줄인다. 당신 역시 그런 식으로 이익을 볼 생각이라면 당신은 경쟁자들에게 금방 따라잡힐 것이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나는 현재의 보수보다 더 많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마 당신뿐만은 아닐 것이다. 이직을 해봤다면 알 것이다. 아무리 회사를 자기가 키웠다고 떵떵거렸던 사람도 퇴사하게 되면 그 자리는 여지없이 다른 사람으로 금세 채워진다. 그렇다면 다른 이들과 당신을 어떻게 차별화해야 할까?
당신이 받는 보수 이상의 일을 함으로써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시작이다. 당신이 한 회사의 직원이든 아니면 자기 회사의 사장이든 간에 한층 더 노력하는 사람은 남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바라는 데서 그친다. 당신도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 중 한 명으로 남길 원하는가? 지식과 기술이 뛰어난 여러 사람들이 있겠지만 꼭 필요한 것을 주는 사람은 바로 당신뿐이어야 한다. 자기 주도적으로 한층 더 노력하는 습관은 당신을 기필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갑을 이기는 을은 항상 존재한다. 당신 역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한층 더 노력하는 것은 가난의 두려움, 결핍의 두려움, 적당히 타협하는 이들과의 경쟁에 대비한 일종의 보험을 드는 것과 같은 방법이다. 한층 더 노력한다는 것은 일하는 능력, 일을 잘 해내는 능력을 더 강화시킨다는 뜻이다. 그저 시간에 맞춰 출퇴근을 반복하는 보통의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 온 마음을 집중하여 업무를 실행하고 최선의 태도로 실력을 강화시킨다. 체계적인 자기훈련을 실천함으로써 해당 과정을 반복할 때마다 이행의 수준을 높이고 뛰어난 업무 수행의 필요성을 당신의 잠재의식에 주입시킨다. 강인함과 투쟁은 함께 간다. 이 격언을 기억하라. 살면서 겪는 모든 상황을 결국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라. 아무리 슬픈 경험이라도 점차 그러한 괴로움이 견딜만해지면 자신의 최대 자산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절대 남을 통제하는데 에너지를 쓰지 마라. 모든 에너지는 자신을 더 잘 통제하는데 쏟아부어야 한다. 매일 기도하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열망하는 대상과 그에 관한 상황을 끌어올 수 있도록 마음을 가다듬어라. 일상 속에서 적정한 몫의 보상을 요구하고 받아낼 때까지 기다리지 마라. 당신은 비록 알아채지 못했겠지만 삶에서 바라는 많은 것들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아마 놀라게 될 것이다. 꼭 기억하라. 당신이 무엇을 상상하든 반드시 그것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당신은 막대한 부를 누릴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다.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믿든지 당신은 해낼 수 있다. 이제 훌륭한 선순환이 돌게 될 것이다.